할아버지, 장손 지수예요. 오늘 유월 이십오일이에요. 그래서 할아버지 생각나서 술 한잔 하고 왔어요. 저는 정말 할아버지가 자랑스럽고요. 할아버지 덕에 제가 이 대한민국 땅에서 돈을 벌고 돈을 벌면서 행복하게 살고 있어요. 할아버지뿐만 아니라 할아버지랑 같이 한국전쟁에 참전했던 호국, 호국 영령분들, 분들께도 정말 감사드려요. 저 진짜 할아버지 많이 보고 싶어요. 현충일이랑 유월 이십오일만 되면은 할아버지 생각나가지고 매번 슬퍼요. 할아버지, 할아버지 돌아가시고서 사십구 제 끝나시고 제 꿈에 한번 나타나시고 그 후에 설날 하루 전날 제 꿈에 나타나셨죠? 그때 기억해요. 할아버지가 할아버지 집에서 저 부르셔가지고 저 밥 한 끼 주셨잖아요. 그때 꿈에서 할아버지 또 가는 거 아닐까, 꿈에서 깨면은 할아버지 가는 거 아닐까 울면서 밥 먹던 거 기억나요, 저. 제가 장손이어서 그런지 할아버지 계속 생각나요. 할아버지 보고 싶어요. 진짜 정말로 보고 싶어요.
진짜 보고 싶어요, 할아버지. 할아버지 정말 자랑스럽고 이제 꿈에 안 나타나시는, 안 나타나시는 거 보니까 저승 잘 가신 것 같아요. 전에 저승 판관이랑 꿈에서 술 한잔 한 적 있거든요. 그때 그 저승 판관이 그러더라고요. 극락 가는 조건 중 하나가 부모님께 효도하는 거, 그리고 나라에 충신을 하는 거. 그거면 다음에는 무조건 극락한다고. 제가 할아버지, 우리 할아버지 잘 가냐고 물어보니까 그냥 이 얘기만 하시더라고요. 뭔 말인지 알 것 같아요. 할아버지, 대한민국을 지켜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보고 싶어요, 할아버지. 진짜 보고 싶어요, 할아버지. 오늘이 유월 이십오일이어서 더 생각나요, 할아버지.